사람들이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요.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. 저도 그랬고. 제가 불자인데, 제가 불자예요, 불자. 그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. 인간의 모든 고통은 과욕에서 오는 거라고. 욕심이죠, 욕심. 제가 늘 얘기하지만 우리는 40점만 넘기면 과락을 면하고요. 전체 평균 60점만 맞으면 합격해요. 자, 2차 시험도 마찬가지죠. 제가 이런 걸 얘기해 드리기 위해서 제 실제 시험 점수를 깔게요. 2차 시험 합격 점수를. 이제 와이프는 절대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, 제가 회계학 1부, 회계학 2부, 자, 세법학 1부, 세법학 2부, 저 이렇게 시험을 보잖아요. 2차 가면 이렇게 보는데 제가 회계학 1부 80점 맞았어요. 그럼 또 지금 욕하죠. 또 속으로 개새끼. 자, 회계학 2부, 자, 여기부터 이제 진실된 그게 나와요. 자, 이게 63점이에요. 그래도 좀 아직 성에 안 차죠? 자, 50점이에요. 50점. 이제 좀 이렇게 같은 부류로 보이나요, 이제? 자, 이제 53점이에요, 이게. 그래서 평균 내보면 62점 나왔나? 아무튼 그래요. 자, 이걸 보세요. 제가 저렇게 공부했다니까요. 그런데 제가 세무사 합격했잖아요. 그럼 또 이렇게 얘기해요. 아니, 저 새끼는 뭐 잘하지도 못하면서 누가 누굴 가르쳐 이렇게 얘기하는데, 제가 합격하고 놀았겠어요, 설마. 이제는 다 알죠, 내용을. 그러니까 이때는 제가 다 알 필요가 없잖아요. 왜? 60점만 넘기면 합격인데 제가 왜 다 알아야 되냐고요, 도대체 왜. 합격만 하면 되는데. 그러니까 우리는 공부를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, 이렇게. 우리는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시험을 잘 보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, 이게.